호기심의 시작 사이언스존과 함께 파동피젯토이를 만들어 봅시다. 파동에 대해 알아보고 전자기파의 종류에 대해 알아봅시다. 잔잔한 호수에 빗방울이 떨어지면 물결이 동심원 모양을 이루면서 주위로 퍼져나갑니다. 이처럼 한 곳에서 만들어진 진동이 주위로 퍼져나가는 것을 파동이라고 합니다. 용수철을 매질로 사용해보고 파동에 대해 알아봅시다. 용수철의 양 끝을 잡고 좌우로 흔들어 봅시다. 매질의 진동 방향과 파동의 진행 방향이 서로 수직이면 횡파, 마루에서 다음 마루, 골에서 다음 골까지의 거리를 파장이라고 합니다. 용수철을 앞뒤로 흔들어 봅시다. 매질의 진동 방향과 파동의 방향이 나란하면 종파, 촘촘한 부분에서 다음 촘촘한 부분까지를 파장이라고 합니다. 횡파의 한 종류인 전자기파에 대해 알아볼까요? 전자기파는 우리 주위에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통 전자기파의 전파라는 말 때문에 통신에 사용되는 라디오파나 마이크로파만을 전자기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전자기파의 종류에는 적외선, 가시광선 등 다양합니다. 실험 구성품, 우드락도안 1장, 필름도안 2장, 활동지 1장, LED 볼 1개, 쇠구슬 1개, 군번줄 1개, 양면 테이프 1장. 망치 도안을 뜯고 타공을 뚫어주세요. 종이 코팅이 뜯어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필름 도안 테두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망치 도안 한쪽 면에 필름 도안을 붙여주세요. 도안을 뒤집고 쇠구슬을 넣어주세요. 남은 필름 도안 테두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망치 도안에 붙여주세요. 위에 있는 큰 타공의 옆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LED 볼을 끼워주세요. 장식 도안을 뜯어주세요. 장식 도안을 군번줄에 끼워주세요. 완성입니다.